최근 제네시스 GV80 쿠페가 출시되며 자동차 시장이 다시 한번 뜨겁게 달궈지고 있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브랜드에서 처음으로 선보인 쿠페형 에스유브이인데다가 패밀리카로서 가장 많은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준대형 세그먼트에 추가되는 쿠페 모델이다 보니 소비자들의 이목이 집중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이러한 인기 때문인지 조선의 엑스식스라는 명칭을 부여하는 사람들도 생기게 되었는데, GV80 쿠페에 과연 이 별명이 아깝지 않은 것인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디자인은 페이스리프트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기존 전기형 지브이팔십의 이미지에 큰 변화가 없는데요. 디자인에 변화가 없는 대신 이번 쿠페 모델에는 전용 에이에스디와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인 이엘에스디와 같은 최신 기술이 다소 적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쿠페 모델에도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지 않은 모습은 납득하기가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요. 서스펜션을 튜닝하여 승차감을 일부 개선했다고는 하지만 일억이 넘어가는 차량에 에어 서스펜션을 빼먹은 것 자체가 엑스식스와 비교할래야 할 수 없는 존재를 나타내는 것 아닐까 생각합니다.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구형보다 상품성이 좋아진 점은 알겠습니다. 하지만 에스에이씨라는 장르를 새롭게 개척한 엑스식스와 비교되기 위해서는 신형 모델의 독창적인 매력 포인트가 있어야 하는데, 기존의 디자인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새로운 엔진이나 기술을 선보이지 않은 모습에서는 어쩌면 이탈자를 많이 양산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번 GV80 쿠페에서 가장 비싼 모델은 삼 점 오 터보 슈퍼차지로서 기본값이 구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무광 컬러 옵션과 파노라마 선루프, 컨비니언 패키지 등의 옵션을 모두 넣으면 일억 천만 원가량 되는데요. 엑스식스의 경우에는 애초에 풀 패키지로 출시되기 때문에 비교 대상인 가솔린 삼 점 영 엠 스포츠가 일억 삼천백사십만 원이고 엠 스포츠 프로가 일억 삼천삼백사십만 원이니 비교해보면 이천만 원 정도의 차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직까지 이 차가 조선의 엑스식스라 할 정도로 명가 위치에 올라왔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정작 가격을 놓고 따져보면 큰 차이가 없다고 느껴지니 민망하다는 생각마저 들게 하는데요. 국산 브랜드가 글로벌 시장에서 제대로 명함을 내밀기 위해서는 겉모습만 치장할 것이 아니라 최소한 엔진 능력과 변속기 조합 등 오너들이 실제로 차량에 경험할 수 있는 근본적인 기술 향상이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리 전기차로 넘어가는 상황이라 내연기관에 신경을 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높아진 가격에 아쉬움이 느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요. 안 사면 그만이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시장이라는 게 그리 간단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일단 플래그십 모델이 가격을 올려놓고 보면 후발주자들도 덩달아 들썩이게 되는 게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옵션 일부를 더 추가하고 가격을 상승시키는 지금과 같은 분위기가 조금은 진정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은 제네시스 GV80 쿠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상암동 튜브였습니다.